대하여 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교회 학교를 시작하면서 그 아이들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요? 물론 저는 성도 여러분들보다 그 아이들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이 시간 저는 그 성경에서 아이들에 관하여 기록된 성경을 찾아보고 그 특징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 성경 중에 시작은 복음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성경을 찾아보았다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왜 복음서로 시작되었냐고 물어본다면 그것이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담고 있는 책이고 그 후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복음서의 제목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이렇게 누가복음 이렇게 제목으로 되어 있는데 성경이 쓰여진 당시부터 어떠한 어떠한 복음이라고 되어 있었을까요? 네, 그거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변하면서 많은 성경학자들과 교회 권위자들로 인해 정해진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그 복음서의 제목이 어떠했을까요? 마가복음의 경우 원어 헬라어의 제목은 카타 마크온, 카타 마르코라고 해서 신약 성경이 쓰여진 헬라어 그 카타는 영어의 어바웃의 의미로 뭐뭐에 대하여, 뭐뭐에 관하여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금 말씀드린 카타마크온은 마가에 따르면 예수란, 마가에 따르면 예수에 관한 이야기라고 이렇게 원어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그러한 어린 아이에 대해서 그 시작을 성경을 찾아보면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네. 창세기 21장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창세기 21장 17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이 사라의 여종 하갈로부터 얻은 아이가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떨어져서 기업을 받지 못하고 쫓겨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그 목소리를 듣고 그 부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다음은 민수기 32장 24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출애굽을 하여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을 계획하는 시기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고 하여 아이들을 성읍에서 보호하고 가나안 정복을 하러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과 마태복음에서 어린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8편 2절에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마태복음 11장 25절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아이들을 통해 알게 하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린 시절에 요셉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과 비전에 대해 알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굳게 믿음으로 인해 크게 역사를 이뤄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린 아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시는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제가 짧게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교회 학교 교사를 한 5년 정도 했는데 그렇게 긴 기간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에 대해서 뭔가 교제를 하고 뭔가 조금 알아간 시간이 있어서 그 시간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네, 저는 아동부 4년 그리고 중등부 찬양팀 교사 1년을 섬겼습니다. 네, 아동부 교사 때는 비록 이제 방송을 하는 것이 이제 주된 사역이었지만 아이들을 이제 예배가 시작하면 안내해야 되고 인솔하고 이제 성경학교가 되면 코너를 맡아서 활동을 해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아이들이 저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예배에 대한 것을 질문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반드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천천히 설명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이들이 제 시선에서 얘기를 한다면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주지 못하고 듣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해하지 못하고 다른 곳에 집중하게 되어서 예배와 활동에 영향을 주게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무엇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거나 있으면 제가 하던 것을 이렇게 잠시 내려놓고 예배가 시작된 예배 전과 후에요. 예배 중이 아니라 이제 내려놓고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할 수 있는 말들로 설명할 때 이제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중등부 교사 때 일입니다. 비록 저는 그 중등부 사역을, 교사 사역을 1년밖에 하진 않았지만 저는 그 아이들과 재밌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제가 16년도, 17년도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2018년도에 이제 새롭게 사역을 해야 하는 때가 됐습니다. 이제 사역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은 저에게 중등부 교사에 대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저는 아동부 교사를 하면서 방송만 했어서 이제 반을 맡아보고 싶다는 이제 마음이 있었지만 계속 방송과 관련된 사역을 하였기 때문에 반을 맡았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저는 찬양팀을 맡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그 찬양팀은 남자 반이었는데 아이들이 숫자가 적다는 이유로 이제 1, 2, 3학년 전부를 이제 맡게 되었습니다. 비록 8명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게 1, 2, 3학년을 갑자기 맡아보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네. 처음에는 어떤 학년에 맞춰서 분반 시간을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었고, 이제 찬양팀이어서 이제 토요일과 주일 연습 시간에 아이들이 잘 참여할지에 대해서 이제 어려움이 있었고, 그거를 또 운영하고 이끌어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갔을 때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의견을 이렇게 차근차근히 들어볼 수 있는 마음을 주셨고, 이제 분반 시간을 인도하면서 이제 그 설교 내용을 이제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이렇게 아이들에게 물어보니까 그 아이들이 예배에 집중하는 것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그런 마음과 지혜를 주신다는 것을 귀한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 중에 중학교 2학년이었던 친구는 원래 열심히 해서 그런지 리더십이 있어서 그런지 이제 3학년에 중등부 회장을 했고, 이제 1학년이었던 친구들은 이제 선배가 돼서 이제 후배들을 잘 가르쳐주고, 그리고 3학년이었던 친구는 이제 고등학교 고등부에 올라가서 이제 악기로 열심히 사역을 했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지금은 시기가 이래서 이제 모일지는 잘 모르지만 안 모일 거라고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제가 간 후에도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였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비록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가 있지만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 마음과 힘을 주셔서 아이들을 대할 힘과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러한 것들 살펴보았을 때 우리 어린아이들의 여러 특징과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우리들의 아이들을 대할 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제 아이들의 의견을 잘 들어주고 이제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설명해 주는 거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이제 에게 이렇게 순수해서 자신의 주장이 옳고 하지만 그래서 잘 가르쳐 준다면 이제 올바른 길로 이제 어김없이 당차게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린아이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을 또한 보았습니다. 순수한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실 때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아이들의 의견들을 잘 듣고 중요하게 여겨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교회 학교의 교회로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이들의 영적인 부모로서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준다면 아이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영향력 있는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네, 제가 말씀 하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고린도전서 14장 20절 말씀입니다. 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또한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